보면서 이 도면을 한번 이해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경환 학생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부품들을 보니까 요거를 보면 이제 밀링 작업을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어요? 보니까 막 공차도 굉장히 타이트하고 한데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크게 뭐 나눠져 있어서 부품이 총 여섯 가지로 나눠져 있고, 그 표제란에서 이제 우리 경환 학생은 표제란 이제 우측 하단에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표제란을 딱 봐서 그때 가장 그 이게 뭐 제일 먼저 신경 써 보는 걸 뭐를 봐요? 도면, 도면 표제란에 표제란 중에서 가장 신경 써 보는 거. 처음에 딱 봤다. 도면을 봤다.
우선 재질을 봐야겠죠.
재질을, 재질을 보는 이유.
아무 재질이 알루미늄인지, 예를 들어 스틸이라든지 그걸 알아야지 음. 불량품 같은 게 안 생기니까.
어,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거는 어, 이게 진짜 지금 얘기한 거 뭐냐, 알루미늄인지 그 스틸인지. 여기 지금 보니까 그 에스씨엠 사일오라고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요거는 열처리 방식에서 침탄.
네.
그러니까 이제 침탄하면 그 지금 사일오니까 거기다가 이제 가스를 딱 키면서 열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의 그 표면에 경도를 강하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필요에 따라 뭐 연마 작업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계속 그 상하니까 상하 슬라이드니까 이렇게 뭐 계속 좀 마찰을 이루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열처리 않게 되면 씨가 물러가지고 마모가 심하니까 지금 보면 사이로 선정한 거는 이제 열처리 방식은 침탄이다.
아,
그래서 밀링으로 어느 정도 깎아요. 깎고 나서 침탄하면, 침탄이 이제 열처리 중에서 뭐 지난번 교육을 한번 했을 텐데 변형이 가장 적게 가는 열처리 방식이어서 그 침탄을 선택을 했고, 이제 갔다 오면 이제 우리가 그 황사고를 해가지고 작업을 뭐 여유치수를 한 뭐 영 점 일 남겨놓고 침탄 갔다 와서 고유를 이제 연마를 쳐서 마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도면을 보면 이제 눈을 딱 떠는 게 아까 지금 경환 학생이 했듯이 어, 재료는 스틸이구나. 어, 스틸 등의 에스씨엠 사이로 어, 그 열처리 방식은 침탄이네. 그러면 이제 가공할 때 가공률 얼마나 하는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산업 현장에선 이 도면만 봐도 지금 마냥 재료가 선정이 됐고, 어? 에스씨엠 사일오로 선정을 했네. 어, 그러면 침탄이구나. 그러면 이제 열처리하고 나서 연마 작업 있겠네. 뭐 이런 이제 공정들까지. 어, 그러면 열처리를 하게 되니까 연마를 하니까 그렇죠. 뭐 변형되고 그러면 뭐 밀링 작업에서 얼마 여유를 남겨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공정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정리가 돼요. 좀 알에이하고 알맥스하고 자꾸 헷갈리긴 할 텐데, 뭐 알맥스 기준으로 보면 한 뭐 오에스에서 육에스 정도 되니까, 그 알에이면 대충 뭐 상식적으로 그게 사분의 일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작업할 때 그 여러분 이제 요소 작업을 하면서 조건, 회전수, 뭐 피드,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 정삭 작업이잖아요.
네.
지금 이제 경환 학생 얘기하는 조돌은 그리고 그럴 때 이제 최소의 절입 깊이를 어떻게 하는가. 최대한 뭐 작게 깎으면서 알피엠 적절히 맞추고 작업하는데 뭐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듯이 최대한 그 end mill은 최대한 작게 벌리는 거죠.
네.
간섭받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굳이 맨날 큰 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것도 적절한 파이, 진짜 최적의 알피엠, 피드. 그러니까 제일 할 때 그 작업에서 이렇게 약간 chatter라고 그래가지고 알피엠하고 이제 공구 이렇게 맞지 않아도 뭐 안 맞으면 약간씩 떠는 경우들이 생겨요.
네.
그러니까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적절한 이제 알피엠 경에 맞는 선정해서 작업하는 것들이 중요하죠. 뭐 또 다른 질문 있나요?
아니, 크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모든 도면은 캐드 시스템을 이용하여 기업에서 정해진 도면 양식에 맞게 작성해야 합니다. 고객에게 제출되는 도면은 해당 고객이 요구하는 조건에 부합되도록 작성하는데요. 치수 및 공차 방식은 케이에스, 제이아이에스, 에이엔에스아이, 아이에스오 기호 등을 사용합니다. 제품의 도면 번호는 해당 기업에서 정해지거나 고객이 요구한 관련 절차에 따라 번호를 부여합니다. 도면은 실척을 기본으로 하며 업무 효율 증대를 위해서 비례 척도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도면에는 기본적인 사항 이외에도 기타의 기술적 주기사항으로 열처리의 조건, 검사 방법 등에 대한 주기가 쓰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도 도면을 받을 때 주로 부품도랑 조립도를 봤는데, 부품도는 각 부품마다 상세하게 나와 있는 뭐 정면도나 측면도가.